안녕하세요. 정민쌤입니다. 오늘은 어, 여섯 번째 삼 학년 일 학기 시간이 되겠는데요. 저 앞에 거를 지금 다 녹화를 순차적으로 할 건데, 일단은 우리 이제, 이제 지금 배운 <laughs> 내용이니까 어, 노트 정리할 때 요점 정리에 도움이 되라고 이렇게 녹음을 시작합니다. 자, 육 강 곱셈 공식의 활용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곱셈 공식 배웠지? 자, 곱셈 공식을 이용한 수의 계산인데, 그래서 자, 어떤 걸 이용하냐면 우리 이거 뭐라고 배웠지? 음, 완전 제곱식이야. 그래서 완전 제곱식 이용해서 전개하는 거를 보여줄 건데, 예를 들어서 백삼의 제곱이다 이렇게 돼 있으면 가장 가까운 십의 배수가 백삼이 누굴까? 백이지. 뭐 물론 백십일 수도 있지만 우리 깔끔하게 백으로 합시다. 얘는 백 더하기 삼의 제곱이지. 맞죠? 자, 그러면 이거 완전 제곱식이랑 똑같잖아. 이제 얘가 A고 얘가 B가 되는 형태지. 그래서 A제곱 백 제곱 더하기 우리 그 다음 어떻게 전개했어? 둘이 곱해서 삼백에 두 배. 그래서 육백. 둘이 곱해서 두 배니까 그 다음 뒤에 거 두 번 곱한 거, 즉 뒤에 거 제곱 해서 만 더하기 육백 더하기 구니까 정답은 만 육백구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지금 차를 내가 써놨었는데 지금 뭐가 잘못된 것 같은데 하나 더 해볼게. 음, 이번에는 그러면 어 그래, 구십칠의 제곱으로 하자. 구십칠의 제곱이면은 구십 더하기 칠도 되지만 백 마이너스 삼 제곱 이렇게도 되지. 얘가 구십칠. 그러면 우리 요 곱셈 공식을 이용할 건데 이번에는 자, 얘가 A가 되고 얘가 B가 되지. 그래서 처음에 A제곱이니까 백 제곱, 그 다음 둘이 곱해서, 둘이라는 건 백하고 마이너스 삼이지. 그래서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삼백에 거기다 두 배니까 마이너스 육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지. 그래서 더하기 구다. 그래서 만, 왜 이래. 빼기 육백 더하기 구 이러면 얼마지? 구천, 구천사백구. 이렇게도 계산할 수 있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다음은 두 수의 곱의 계산인데, 이거 뭐라 그랬지? 이거 우리 합차 공식이나 뭐 요거 전개하는 거 이걸 이용하는 건데, 백삼 곱하기 구십칠이면 얘도 마찬가지. 가까운 게 백이야. 백 더하기 삼, 그 다음 백 마이너스 삼 이렇게 돼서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이니까 백 제곱 빼기 삼 제곱 해서 만 빼기 구 해서 그러면 얼마지? 구천구백구십일 이렇게. 자, 계속해서 백일 곱하기 백이. 얘는 요 공식을 이용할 건데 백 더하기 일이지. 그리고 백 더하기 얼마? 이지. 자, 그럼 어떻게 한다? 얘 제곱이었지 처음에. 그래서 백의 제곱. 그 다음 끝과 끝 숫자인데 이게 x니까 이 앞에는 일이 생략돼 있는 거야. 그러면은 이지. 그 다음에 여기도 이게 x잖아. 그러면 앞에는 일이지 계수가. 일. 한 다음에 x 붙였지. x가 여기서는 백이야. x 백이지. 그 다음에 더하기 에이비 둘이 이렇게 곱했지. 해서 정답은 만 삼백이가 되겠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 다음에 내용이 나오는 거는 자, 유리화 하는 건데 유리화는 합차 공식을 이용해. 합차 공식 항상. 자, 그럼 제일 먼저 분모의 유리화라는 건 당연히 이 무리수가 유리수가 될 순 없어. 근데 이 분모만 유리수로 만들어주는 거야. 얘가 당연히 무리수로 바뀌는 건 아니지만 분모만 유리수 형태로 고쳐주는 것이 분모의 유리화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얘는 뭘 곱하면 되냐면 여기다가 합차잖아. 루트 삼하고 일 더한 거지? 그럼 여기는 차. 루트 삼 빼기 일 이렇게. 그러면 얘 곱해줬으니까 위에도 곱해줘야 되겠지. 여긴 일이 있었지. 자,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이니까 루트 삼의 제곱 삼 빼기 일. 그래서 이지. 여기 위에는 루트 삼 마이너스 일. 그래서 분모의 유리화는 여기만 유리수를 만들어주는 걸 얘기하는 거야. 다음에 두 번째, 얘는 차가 나와 있지. 그러면 여기는 우리가 아이고 아이고 우리가 곱을 쓰면 돼. 아, 합, 곱이래. 미안. 자, 루트 오 마이너스 이 곱하기 루트 오 플러스 이. 그러니까 합한 거를 곱해주면 되지. 얘는 앞에 이가 있었고 루트 오 더하기 이 이렇게 되니까 앞에 거 제곱 오, 뒤에 거 제곱 빼기 사니까 얘는 밑에가 일이 되겠지? 일. 그리고 분모는 이 루트 오 더하기 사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분모의 유리화는 이렇게 푼다. 자, 다음은 곱셈 공식의 변형인데, 자, 이게 아마도 문제집에도 있었을 건데 얘가 왜 이렇게 되는지 우선 설명을 자, 미리 수업 시간에 했겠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에서 이에이비를 뺀 것과 같다. 이게 왜 그러냐면 얘만 한번 전개를 한 거 생각해봐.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잖아. 그지? 그럼 여기에서 이것만 알고 싶으니까 요게 없어져야 되지.
자, 다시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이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인데 우리는 a제곱 플러스 b제곱만 필요하잖아. 그래서 요게 사라져야 되는 거야. 그래서 얘가 이거니까 여기에서 이거, 여기 이에이비를 빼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남는다. 이 얘기고, 같은 내용인데 <clears throat> 얘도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a 마이너스 b의 전체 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얘도 한번 볼게. 얘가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지. 그러면 우리는 지금 a제곱 플러스 b제곱 알고 싶으니까 요것만 필요하잖아. 그럼 얘를 없애줘야 되는데 그냥 내 맘대로 없애는 게 아니라 여기다 더하기 이에이비를 해야 없어지겠지. 자, 이게 a 마이너스 b의 전체 제곱이니까 여기서 마이너스 이에이비를 없애주기 위해서 더하기 이에이비를 해준 거야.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요 내용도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닌데 요 내용도 한번 볼게. 자, 여기 내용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은 a 마이너스 b의 전체 제곱에서 더하기 사에이비를 한 것과 같다. 자, 이게 왜 그런지 볼게요. 왼쪽 거 보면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잖아. 이거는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이게 그거잖아. 그치? 얘, 얘, 얘가 이거지. 그래서 여기서 이게 문제란 말이야. 딴 건 똑같아. 그치? 똑같은데 마이너스 이에이비니까 여기다 더하기 사에이비를 해줘야 이에이비로 바뀔 수 있겠지. 그래서 왼쪽과 오른쪽이 같게 되는 거지. 똑같은 맥락으로 여기 a 마이너스 b의 전체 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잖아. 얘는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돼 있는데 얘도 다른 게 요거 똑같지? 근데 요게 문제지. 어, 이거를 이게 되기 위해서는 이 식에서 마이너스 이에이비로 바뀌어줘야 돼. 그러려면 여기서 사에이비를 빼주면 되겠지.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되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이 여기 네 개, 네 가지 나와 있는 곱셈 공식의 변형은 정말 정말 중요한 거니까 잘 알아두시고, 아마 <clears throat> 책에서도 나중에 나왔었을 것 같은데 부가적으로 더 얘기를 하자면 이런 게 있을 거야. A 제곱 플러스 a 제곱분의 일 이렇게 나올 거야. 얘는 a 제곱, a 플러스 a분의 일의 전체 제곱 빼기 이, 그리고 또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분의 일의 전체 제곱 더하기 이, 이 이렇게 해도 똑같아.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얘도 하나씩 설명을 해볼게요. 일단 이거 지우자. 음. 얘가 전체 제곱이잖아. 완전, 제, 완전 제곱식이잖아. 그러면 얘는 앞에 거 제곱, 이게 둘이 곱해봐. 일이지. 거기다 두 배 더하기 이, 뒤에 거의 전체 제곱이니까 a제곱분의 일이지. 그럼 여기에서 빼기 이를 하면 어떻게 돼? a제곱 플러스 a제곱분의 일이 되지. 똑같죠?
그래서 요 식이 나온 거고, 그 다음 그러면 왜 두 번째 거는 아까 밑에 썼던 거 얘는 왜 더하기 이냐? 얘도 전개. A제곱 빼기 이 더하기 a제곱분의 일 더 일이잖아. 그치? 얘가. 그러면은 요것만 남아야 되니까 더하기 이를 해주면 맞지? 그래서 요 변형된 공식도 알고 있으면 좋겠고, 또 이제 마지막으로 a 더하기 a분의 일의 전체 제곱은 a 더하기 a분의 일의 전체 제곱, 아니 빼기 빼기의 전체 제곱에 더하기 사와도 같다. 자, 얘도 볼게. 요거 얘는 이거잖아. 그럼 이 마이너스 이가 이로 바뀌어야 똑같게 되지? 그래서 더하기 사를 해준다는 거야. 그럼 반대로 어떻게 될까? a 마이너스 어, a분의 일의 전체 제곱은 a 플러스 a분의 일의 전체 제곱 빼기 사가 되겠지. 왜? 얘가 a제곱 마이너스 이 더하기 a제곱분의 일이잖아. 얘는 요거만 전개하면 a제곱 더하기 이 더하기 a제곱분의 일이잖아. 요 빼기 이로 가야 되니까 마이너스 사를 해준 거야. 요거는 아주 요거와 유사하지? 얘네들과. 알겠죠? 자, 그러면 문제를 하나 풀어볼게. 음. x 플러스 y는 사고 엑스와이는 일일 때 일단은 x제곱 플러스 y제곱을 구하래. 얘는 우리가 합하고 곱밖에 모르잖아. 그럼 이용한 게 이거밖에 없겠지, 당연히. 그리고 제곱 있는 거 보니까 아마도 제곱했었을 거고, 여기에서 아까 전에 여기 이엑스와이 없애주려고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아마 했을 거야. 자, 위의 내용이 이해가 됐다면 이게 이해가 되겠지? 자, 전체 제곱은 십육 빼기 이니까 이건 십사죠. 자, 그 다음에 요거 얘는 어떻게? 이거 구해야 되거든? 그치? 위에도 있지만 x 플러스 y의 전체 제곱 빼기 사엑스와이를 해주면 되겠지? 자, 전체 제곱 사 제곱 빼기 사. 그래서 정답은 십이가 되겠지. 이 내용들은 절대로 외우면 안 되고 이해를 해서 어, 암기가 돼야 돼. 무조건, 무조건적으로 암기하면 안 돼. 왜냐면 응용된 문제를 풀 수가 없으니까. 왜 그런지 전개해서 자, 각자 본인들이 이제 적으면서 정리하면서 음, 자기들이 꼭 왜 이렇게 됐는지 이해를 할 수 있도록 하세요. 이 이외에도 변형된 것들은 나올 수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요 문제인데, 음, x, 그러니까 요거 이게 더 헷갈리니까 두 번째 줄부터 읽을게. x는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삼일 때 x제곱 플러스 사엑스 마이너스 일의 값을 구하여라. 그치, 단순해. 당연히 뭐 x니까 여기다 대입해서 해도 되겠지. 대입 한번 한다고 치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삼의 제곱 더하기 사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삼 마이너스 일 이거야. 근데 이거는 이렇게 할 필요는 없고, 그럼 어떻게 하는데? 음. 항상 이게 유형이 어떻게 나오냐면 x는 유리수 하나 나오고 무리수 하나 나와. 그럼 이 유리수를 x 있는 왼쪽으로 이항해봐. 그럼 x 플러스 이는 루트 삼 이렇게 되지.
맞지? 그 다음에 여기를 제곱을 해봐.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사는 삼. 오, 여기 어디서 보던 게 나왔지? 자, 요거야, 이거. x제곱 플러스 사 엑스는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마이너스 일 빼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간편하게 구할 수 있지. 얘는 이렇게 문제 푸는 연습을 하세요. 꼭 대입하는 건 안 돼. 자, 그래서 이 육 강은 요 정도로 내용 정리하면 될 것 같고, 일단은 내가 내일 업데이트해도, 그치? 뭐 목요일이니까 되는 건데, 일단은 먼저 업데이트를 할게요. 업데이트를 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먼저 보고 오면 좋으니까, 요 내용은 어려우니까 음, 먼저 볼 수 있으면 꼭 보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이천이십 년에도 화이팅 하시고 어려운 게 있으면 언제든지 와서 선생님한테 도움 요청하세요. 자, 올해도 아자아자 화이팅!